입없는 소녀입니다. NFT 부산에서 이미 윤송아 작가님의 작품은 1억 원에 낙찰이 되셨습니다. 오늘 열기를 보니까요. 제가 호가를 조금 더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시작가 1,000만 원에 시작을 해서 200만 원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1,000만 원 시작가 1,000, 1,200, 1,200, 1,200, 1,400 여쭙습니다. 윤송아 작가의 작품 1,400만 원 기다립니다. 현재 최고가 1,200만 원이고요. 1,400만 원 기다립니다. 1,400만 원 하시면 가져가실 수 있는 작품 윤송아 작가의 작품입니다. 네, 조금 더 생각할 시간 필요하실까요? 1,400만 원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경매의 마지막 작품이죠. 1,400만 원, 1,400, 9번 신사분 1,400만 원 응찰해 주셨습니다. 1,600만 원 기다립니다. 1,600, 1,800 안 계실까요? 1,800, 1,800만 원 기다립니다. 1,800, 9번 신사분 1,800만 원 응찰해 주셨습니다. 2,000만 원 기다립니다. 2,000만 원 여쭙겠습니다. 네, 현재 최고가는 1,800만 원이고요. 2,000만 원 기다리겠습니다. 2,000만 원 계십니까? 네, 최근 NFT 부산에서 1억 원에 낙찰이 된 윤송아 작가입니다. 2,000만 원 여쭙습니다. 더 안 계시면 1,800만 원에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3번 호가할 동안 응찰이 없으면 1,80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,800, 1,800, 1,800만 원 낙찰입니다. 네, 축하드리겠습니다. 네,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 작품이었습니다. 윤송아 작가의 작품이고요. 이로써 오늘 옥션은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싸이클럽과 트라이엄프엑스는 앞으로도 NFT와 메타버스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. 경매가 끝나고 나서도 이 시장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155번 부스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조심히 돌아가시고요. 여러분 좋은 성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